안녕하세요. 오늘은 전체적으로 소개를 해보려 합니다. 로컬보이, 인시녜와 카바니, 흐비차, 진짜 말이 안되게 든든한 300이 있습니다. 특히 쿨리발리와 인시녜는 이젠 얻지도 못하는 나폴리 미패로 되어 있습니다. 더블이 되어 단점도 있지만 아무도 따라하지 못하는 나만의 덱이기도 해서 저는 좋습니다. 전에 산 흐비차는 적응 완료되어서 유용하게 쓰고 있어요. 인시녜에 대해 소개하자면 오버롤 114임에도 말이 안되는 마무리를 갖고 있죠. 뛰어가는 역습 상황에서 감차가 매우 마음에 드네요. 하지만 피지컬이 약하기 때문에 계속 공을 끌고 가는 것보다는 원투 패스를 하며 off the ball을 이용하는 게 좋습니다. 결정력 하나는 지리거든요. 나폴리 덱하면서 이런 장면을 자주 보고 있네요. 애들이 왜 다 짧아? 이탈리아가 뭡니까? 수비의 본고장이죠. 저에겐 말도 안 되는 300이 있습니다. 월토츠 쿨리발리, 나폴리 미패를 입은 친구죠. 카드도 이쁘고 오버롤도 117이지만 더럽게 잘 막습니다. 여러분도 사세요. 아, 못 사는구나. 뚝배기도 깔끔하죠. 참고로 200억 주고 샀습니다. 스트라이커도 감성이기 때문에 오시멘 쓸지 카바니 쓸지 굉장히 고민 중입니다. 이걸 못 넣었네. 아무튼 쿨리발리 말고도 블랑도 미친거 마냥 잘하죠. 이것도 발롱 칸나바로로 바꾸려 하는데 양발 지엘린스키도 곧 마라도나와 함시크로 대체할 예정이죠. 저번 영상에도 말했듯이 인시녜는 말이 안 되는 성능을 보여줍니다. 아웃도 이거네. 그리고 그저 킹갓 대민재. 한국인 한정 나폴리 감성으로 실수는 있어도 실점은 없는 거야.